혈액순환 잘되게 하는 아침 음식 세 가지. 혈액순환이 잘 되면 피로 회복도 빨라지고 전반적인 건강이 좋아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아침에 먹으면 좋은 혈액순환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두 번 클릭하시면 온 가족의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마늘입니다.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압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마늘을 매일 아침에 조금씩 섭취하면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. 두 번째는 고추입니다. 고추에 있는 캡사이신 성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주고 체온을 올려 피로를 덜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고추를 아침에 소량 섭취하면 체내 혈액순환이 더욱 원활해지죠. 세 번째, 견과류입니다. 호두, 아몬드, 캐슈넛 등 다양한 견과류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. 이 성분이 혈액순환을 돕고 혈관 건강에도 큰 효과를 줍니다. 이렇게 아침에 혈액순환을 돕는 음식을 섭취하면 하루가 더욱 활기차고 피로도 덜하고 건강도 챙길 수 있어요. 아침 식사에 꼭 추가해보세요. 여러분의 건강, 이제 혈액순환부터 시작해보세요.